어떤 유명한 의사가요, 국민연금을 받는데 엄청나게 많은 돈을 오랫동안 냈음에도 불구하고 국민연금액이 백삼십팔만 원밖에 안 된다고 얘기를 했습니다. 그런데 그 말을 잘 들어보면요, 왜 그것밖에 안 됐을까 하고 생각을 하는데 이유가 있는 것이죠. 바로 뭐냐면요, 국민연금을 받았을 때 소득이 발생된다면 최대 국민연금액의 오십 퍼센트를 삭감하게 됩니다. 연봉이 얼마인지 모르겠지만요, 만약에 오십 퍼센트 삭감했다면은 그동안 엄청나게 냈기 때문에 백삼십팔만 원이 오십 퍼센트다 보니까 이백칠십육만 원이라고 하는 엄청난 연금액을 받게 된다는 것이죠. 그러다 보니까 여기서 중요한 팁이 있습니다. 뭐냐면요, 만약에 그 의사처럼 원장님처럼 엄청나게 연봉이 많다, 국민연금을 받을 때도요, 일억, 이억, 삼억, 사억, 오억 그 이상이 되더라. 그랬을 때는 당연히 국민연금을 받으시면 안 되겠습니다. 오 년 동안 연기하셔야 되겠죠. 그렇게 된다면 백삼십육 퍼센트의 국민연금액을 더 받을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오 년 뒤에는 월급을 십억을 받더라도 절대 삭감되는 일이 없으니까 당연히 그럴 경우에는 오 년을 연기해야 되고요. 일반적인 상황이라면 절대로 연기하면 안 되겠죠.